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시편 78편 34절에서 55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진멸하실 때 그들은 비로소 하나님을 찾았으며 돌아와서 하나님께 빕니다. 그제서야 그들은 하나님이 그들의 반석이심과 가장 높으신 하나님이 그들의 구원자이심을 기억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은 기억합니다. 그런데 기억했을 뿐이지 하나님을 제대로 예배하고 경배했다라고 시인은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입으로만 하나님께 아첨하고 혀로는 하나님을 속일 뿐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기억한 건 뭐냐면 어제도 우리가 함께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을 어떤 도구적으로 기억했다는 것처럼 이제 보여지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이 반역자의 모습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도구로 여길 뿐이지 참되게 예배하고 경배해야 될 존재로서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에 대해서 전혀 인지하지 않고 있습니다. 단지 아첨하고 속임으로써 하나님을 도구화시켜서 자기들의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드는 거예요. 그들의 마음은 분명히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습니다. 단지 하나님을 도구로 생각할 뿐인 거죠. 그 세우신 언약을 믿지도 않습니다. 이렇게 의심하고 믿지 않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에 대해서 완전히 까맣게 잊어버린 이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대하셔야 할까요? 우리는 당연히 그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죽이시고 완전히 그 약속을 번복시키셔서 안 지키셔도 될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래야 마땅할 것 같은데, 그런데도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들의 죄를 덮어주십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지 모르겠어요. 그들을 멸하지 아니하시며 거듭 그 노하심을 돌이키셔서 참고 또 참으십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심판당해야 마땅한 존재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구약의 마지막 때에 성전이 완전히 무너지게 되는 그런 사건을 경험하는 것도 당연한 것처럼 느껴지지만, 사실상 하나님은 그들의 죄를 덮어주시고 돌이키시고 참고 또 참으시는 일들을 계속 반복하셨다는 사실은 크게 기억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이 계속 참으심이 지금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된다는 것도 기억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계속 참으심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심판은 계속 유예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당연히 그 심판이 와야 마땅한 시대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참고 또 참으시고 우리를 기억하시고 또 기억하시는 분이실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십니다. 사람은 다만 살덩어리고 한번 가면 되돌아올 수 없는 바람과 같은 존재임을 기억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기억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얼마나 연약하고 모자란 존재인지에 대해서 계속 기억하십니다. 그런데 그들이 광야에서 하나님께 얼마나 자주 반역했는지, 황무지에서 그를 얼마나 자주 괴롭혔는지, 그들이 하나님을 거듭거듭 시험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의 마음을 상하게 했는지, 이것들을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의 이 기억하심이 얼마나 큰 은혜의 기억하심, 참으심이었는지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권능을 기억하지 않고 대적들에게서 건져주신 그 날도 잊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기억하지 않는 망각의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기억하시는 분이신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잊어버리는 존재입니다. 오늘 43절부터 이제 55절까지는 출애굽 상황을 다시 이제 보여줍니다. 그들이 기억해야 되는 것은 이 출애굽을 통하여서 이 거대한 제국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꺼내셨고 어떻게 안식하게 하셨고 어떻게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셨는지 그 인도의 과정, 동행의 과정을 기억해야 됐는데 이들은 이 과정들을 전혀 잊어버린 거예요. 그 출애굽 당시의 사건을 이제 이렇게 기록하는데요. 하나님이 이집트에서는 여러 가지 징조를 보이시고 소안 평야에서는 여러 가지 기적을 보이셨다. 강물을 피로 변하게 하셨고 시냇물을 마실 수 없게 하셨습니다. 파리를 쏟아 놓아서 물게 하시고 개구리를 풀어 놓아서 큰 피해를 입게 하셨습니다. 농작물에게 해충을 주시고 애써서 거둔 곡식을 메뚜기에게 내주셨습니다. 포도나무를 우박으로 때리시고 무화과 나무를 된서리로 얼어 죽게 하시고 가축을 우박으로 때리시고 양떼를 번개로 치십니다. 그들에게 진노의 불을 쏟으시고 분노와 의분과 재앙을 내리시며 재앙의 사자를 내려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님께서 10가지 재앙을 통하여서 이집트의 신들을 심판하시고 그 거짓 신들과 거짓 믿음들을 심판하실 뿐만 아니라 이 잘못된 신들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적인 능력을 선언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출애굽기를 통하여서 함께 공부를 했었죠. 그 기억들을 다시금 이제 되살려내는 겁니다. 그렇게 하신 그분께서 이렇게 분노의 길을 터 놓으셨기 때문에 그들을 죽음에서 건져내지 않으시고 생명을 염병에 넘겨주심으로써 장자들이 죽게 되는 그런 일들까지도 일어났죠. 그래서 이 맏아들을 모두 치시고 그 힘의 첫 열매들을 함의 천막에서 치셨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런 10가지의 재앙들이 일어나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이제 백성들을 양떼처럼 인도하시고 가축떼처럼 광야로 이끄십니다. 이 양떼처럼 가축떼처럼 인도하시는 분께서 자신의 소유물들을 책임지시고 그 목적지로 인도하시며 이 책임으로 말미암아 인도와 공급하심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릴 수 있게 된 겁니다. 이들은 출애굽하기 직전에 이집트에서는 이런 인도와 공급함을 받는 존재들이 아니라 그냥 단지 소모되고 갈취당하는 존재였는데 이제는 그들을 완전하게 책임지심으로 인도하시고 공급하시는 분이 생겼어요. 그들을 안전하게 이끄시고 그들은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고 원수들은 바다가 덮어버리는 이런 홍해 사건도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들은 거룩한 산으로 이끌어 들이시고 이 시내 산이죠. 그 오른손으로 취하신 이 산으로 이끄십니다. 여러 민족들을 그들 앞에서 몰아내시고 줄로 재어서 땅을 나누어 주시고 이스라엘 지파들을 자기들의 천막에서 살게 하셨다. 이건 이제 가나안 땅에 정착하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게 되죠. 그러니까 오늘의 이 짧은 구절들에서 출애굽에서부터 정착에 이르기까지 그 모든 과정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직접 그 강하신 능력과 손으로 인도하시고 공급하시고 책임지시고 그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왕으로 지금 임재하신다는 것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이것을 다시 알려주는, 다시 이야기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들이 이것을 기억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이들이 이 기억을 잊어버렸을 때에 그들은 하나님께 반역하고 결국에는 하나님으로부터의 심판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을 이 시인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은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얼마나 죄 가운데, 우리가 얼마나 연약함 가운데 무너지고 쓰러지는 존재들인지에 대해서 하나님은 알고 기억하시고 그것들을 용서하시고 덮어주시고 그 분노에서 돌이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그 놀라운 은혜를 제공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잊어버리고 또 잊어버리고 또 잊어버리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하신 놀라운 은혜의 사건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그 놀라운 사건과 부활의 사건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엄청난 구원의 사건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지 않고 잊어버리면 우리가 계속해서 반역의 자리에 나아가는 하나님을 도구화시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철을 똑같이 따라가는 것밖에 되지 않는다는 걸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일을 행하셨었는지에 대한 기억과 또 하나님이 어떤 성품을 가지신 분이신지에 대한 기억입니다. 단지 하나님께서 하셨다라고 하는 것에서 우리가 우리의 기억을 멈추게 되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인격적인 존재로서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또다시 결과물에 우리가 포커스를 맞추기 쉬운 것 같아요. 우리가 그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이 반역하고 하나님께 계속해서 반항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책임지시고 그들을 끝까지 인도하셔서 정착하시게 하시는 그 은혜로우신 성품을 가지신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하나님의 결과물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과정에 집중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십자가 사랑으로 우리를 어떻게 품기 원하셨는지 그 성품에 대해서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하신 그 사건도 중요하지만 그 성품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고 또 능력이 되는지 우리가 다시 생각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주님의 하나님의 놀라우신 참으심과 인자하심으로 오늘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셔서 그 참되고 선하신 사랑의 성품을 우리가 의지하여서 오늘도 인도해 달라고, 공급해 주시라고, 책임져 주시라고 그렇게 간절히 붙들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오늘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는 늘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배신하고 배반하는 연약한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도구적으로 사용하는데 너무나도 익숙하고 하나님을 우리의 인생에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는 그런 따뜻하고 인자한 하나님으로만 생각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깊이 기억하고 생각하지 못했었음을 주님께 정직히 고백합니다. 그런 우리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참 인격적인 주님과의 그 만남 가운데 십자가가 깊이 경험되어지고 주님의 그 사랑이 깊이 경험되어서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기억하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삶에 베푸시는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다시금 생각하고 고백하고 경험하고 놀랍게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참된 예배의 자리에 우리가 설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삶 붙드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